오케이. 아, 여기가 인내의 숲인가? 드디어 도착했다. 제가 이 게임 하다가 화를 내면은 한 번 화낼 때마다 십만 원씩 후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화를 내지 않, 않겠습니다.
어쩌라고요?
조용히. 아, 나, 아, 나, 나, 나. 오늘 밤 바람은. 한번 말 안 해볼게요. 잠시만 말, 말 좀 안 하고 올게. 하! 봐봐요, 잘하잖아요. 제가 잘한다니까요. 제가 이래봐도 메이플스토리 이제 사냥 빼고 모든 걸 다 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거 뭐야? 저 기차 뭐야? 야! 야! <laughs> 누구야? 누구야? 저기요! 비키세요! 저, 저, 잠깐만, 저 원숭이 뭐야? 제가 카트라이더 십고수라서 이런 바나나 따윈 통하지 않습니다. 한번 안전하게. 아, 일 단계 클리어. 호잇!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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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인내의숲 삼 단계 갑니다. 아니, 너무 쉽다. 너무 잘해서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이것도 방송이라고 괜히 조미료 첨가해서 괜히 못하고 그러면은 어, 욕먹어요. 어쩌겠습니까? 재능충인걸? 여러분들은 느끼지 못할 재능충의 위험. 방송이라고 괜히 조미료 첨가해서 괜히 못하고 그러면은 어, 욕먹어요. 어쩌겠습니까? 재능충인걸? 여러분들은 느끼지 못할 재능충의 위험. 같은 실수를 반복치 않아. 이때다. 오케이. 토잇 토잇 토잇. 아, 안, 토잇. <laughs> 아, 진짜. 감사합니다. 후원 감사합니다. 아니, 왜 느리게 해? <laughs> 아니, 아니, 저기요! 저기요! 아!
재원님 천육십이면 배그 옵치 둘 다 잘 돌아가나요?
갑자기 내가 어떻게 알아? <laughs> 내가 어떻게 알아? <laughs> 제가 어떻게 합니까, 그걸? 아니, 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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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힛.
안녕하세요, 스위트 걸이에요.
한번 맞아주고 힛. 어, 뭐야, 저기 있어. 힛, 힛. 오케이, 예. 야호.
아! 네, 삼십만 원, 삼십만 원. 근데 어, 어따 그 <laughs> 아니 뭐야, 멋있게 등장하지 마. <laughs> 멋있게 등장하지 마.
야호.
우와! 나 화면 안 보고 있었는데 소리 때문에 놀랐어.
야호.
김은국이에요.
<laughs>
스토리 메이플 스토리 스토리 메메메메메.
왜 아무도 없... 어 뭐야, 여기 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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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아, 바로 앞에 저 보이는데 포탈이. 이! 아! 이! 아, 이야. 이 왜 안 나와? <laughs> 어, 마지막이다 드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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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호.
아, 깼다! 아, 아, <laughs> 이거 한번 했겠네. 와.
김은국이에요. 공사이 빨리빨리 빨리빨리 대리운전 공사이 빨리빨리 빨리빨리 대리운전 빨리 오니 불러봐 빨리빨리 대리운전 김은국의 공사이 빨리빨리 빨리빨리 대리운전 흐아, 들이대.